안녕하세요. 키미써미입니다. 오늘은 수리아나 나마스카라 태양경배 자세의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앞에 매트나 그냥 편안한 곳에 앞쪽으로 살짝 서주시면 되시고요. 자, 엄지발가락을 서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엄지발가락을 붙였을 때 다리 사이사이를 최대한 붙을 수 있도록 에너지도 주실 거고, 살짝 뭐 괄약근도 조여 보실 거고, 특히 아랫배도 몸쪽으로 살짝 당겨주듯이 유지해 주실 거예요. 어깨를 뒤로 활짝 열어주시면서 손바닥은 정면에 기본 자세, 서서 하는 기본 자세, 타다아사나로 들어갑니다. 살짝 눈을 감으시면서 발바닥 전체적으로 균형을 잡아 보실 거예요. 자, 마음을 편안하게 두겠습니다. 자, 호흡 차분하게 들어가세요. 이제 전체적으로 발바닥 가운데로 왔다 갔다 좌우 균형이 계속 이뤄지실 거예요. 그쵸? 근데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계속 발바닥 전체적으로 골고루 눌러줍니다. 이제 마음을 차분하게 들어가실 거고, 오로지 자신의 몸에만 집중해 주시면서 동작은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에너지를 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시선을 정면 바라보셔서 숨을 마시며 손끝을 위로 올라오세요. 자, 위로 올라오셨을 때는 복부를 위쪽으로 쭉 끌어당기신 상태시고요. 어깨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 힘은 풀어줍니다. 손은 합장하신 상태에서 시선은 손끝. 내쉬는 호흡에 손을 양옆으로 벌리시면서 편안하게 내려옵니다. 자, 내려오시면서요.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잡으실 수 있는 부위를 잡아보실 거고요. 자연스럽게 내려오시면 되세요. 자, 시선은 뒤를 바라보실 거고, 마시면서 정면을 바라봅니다. 자, 이때는 척추를 곧게 피는 느낌으로 들어가시는데, 여유로우신 분들은 발가락과 수평으로 손끝이 바닥으로, 그리고 체중이 약간 발가락 쪽으로 살짝 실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불편하시면은 손으로 정강이나 무릎 쪽, 허벅지 위를 잡으셔서 최대한 등을 쭉 핀다는 느낌으로 유지하시는 게 좋으세요. 어, 척추를 고르게 피면서 등을 펴야지 라는 목적으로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내쉬면서 다시 한번 배꼽, 가슴, 머리순. 자, 우타나사나 이마를 정강이 쪽에. 자, 억지로 내려오실 필요 없으세요. 편안하게 호흡 유지하시고 그대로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셔서 무릎을 천천히 구부려 줍니다. 자, 구부렸으면은 두 손바닥을 바닥으로 내리실 수가 있습니다. 더 깊게 내려오시면은 더 바닥으로 깊숙이 내려오실 수 있으시죠? 자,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뒤로. 어, 다리는, 어, 다리 새끼발가락과 뒤꿈치가 일직선 될 수 있도록 골반 넓이로 벌려주실 거고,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바닥을 밀어주시며 꼬리뼈를 뒤로 보내주듯이 유지 들어가겠습니다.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약간 벌서는 느낌이 강하게 오실 거예요. 어, 그런 느낌 갖지 않도록 마음 편안하게 두겠습니다. 호흡 충분히 들어가세요. 자, 호흡은 가능하시면 계속 코로만 호흡 들어가겠습니다. 혹시라도 답답하시고 불편하시면은 입으로 호흡 들어가세요. 자, 시선은 배꼽 쪽 편안하게 바라보실 수 있는 만큼 마찬가지로 계속 손으로 바닥 미셔서 체중이 내 하체 쪽으로 실어지듯이 유지. 자, 뒤꿈치가 바닥에 안 닿으신 분들은요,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에너지만 주세요. 절대 무리는 않습니다. 자, 마지막 호흡 조절 들어가세요. 그대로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발끝을 뒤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이동하실 거고, 뒤꿈치를 들어주시며 엉덩이를 내리셔서 플랭크, 판자 자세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하시는 자세는 어깨 아래로 손목, 다리는 골반 넓이, 손은 어깨 넓이로 항상 유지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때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허리를 절대 꺾지 마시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리듯이 자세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로우신 분들은 최대한 복근에 힘을 꽉 주시며 하체와 상체 모두 다 에너지를 주시며 유지 들어가세요. 그대로 무릎만 내려놓으신 상태. 제일 중요한 거, 겨드랑이가 서로 떨어지지 않으면 겨드랑이를 서로 꽉 붙여보시면 저절로 팔 안쪽이 정면을 바라보실 거고 팔꿈치가 뒤쪽을 향해 주실 겁니다. 겨드랑이를 붙이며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리며 손과 손 사이로 가슴 넣어주시고 무릎을 펴시며 괄약근을 들여줍니다. 상체 위로 올라오시면 부장가를 들어가시는데 어깨를 무조건 지그시 내리셔서 귀 어깨 사이는 멀어지도록, 마찬가지로 몸통 내쉬면서 배꼽 머리순, 발끝을 바닥으로 붙여주시면서 자, 복근과 팔의 힘으로 상체를 쭉 들어줍니다. 이때 허리 쪽에 웨이브 지지 않으시고요. 최대한 드신 상태에서 엉덩이 뒤꿈치 쪽 호흡 정리 들어가시며 이때 손을 움켜쥐었다 반복 들어가세요. 팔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자, 손바닥이 바닥이시고요. 상체를 들어주시며 발끝 바닥에 엉덩이 위로 다시 한번 Down dog 아도무카스바나 견자세. 새끼발가락과 뒤꿈치가 일직선 확인. 어깨를 지그시 아래로, 시선은 뒤쪽에 배꼽 쪽 바라보세요. 좋습니다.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오른다리 손과 손 사이로 점프, 왼다리 점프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두 엄지발가락과 가능하시면 뒤꿈치까지 꽉 붙여주시며 마시면서 정면 한 번 더 등이 안 펴지신 분들 정강이나 무릎, 허벅지 쪽을 꼭 잡으셔서 등을 피면 척추를 곧게 필 수 있도록 들어가겠습니다. 내쉬면서 우타나 아사나 배꼽, 가슴, 머리숨. 고개를 드셔서 시선은 바닥 쪽, 손을 양옆으로 벌리시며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자, 머리 위에서 합장하시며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시선은 손끝. 자, 복부 수축, 괄약근 조이고 내쉬면서 아래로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시선 정면. 자, 지금 하신 동작이시고요. 약간 제가 변형한 동작도 있습니다. 원래 있지 않은 동작을 회원님들 손목이나 팔 쪽에 혹시라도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휴식 취하는 시간도 살짝 가졌습니다. 지금 하신 것을 계속 조금 더 오늘 반복 들어가실 거고요. 저랑 아주 천천히, 그렇죠? 천천히 한번 들어갈게요. 제가 반대쪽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발끝과 뒤꿈치를 붙여 놓으시고, 자, 괄약근 살짝 조이실 거예요. 그쵸? 복부 긴장, 어, 어깨 지그시, 어깨 활짝 돌리시면서 손바닥은 정면에, 턱은 살짝 몸쪽으로 당겨줄게요. 자, 눈을 감아줍니다.
자, 눈을 감으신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내 몸의 균형을 잡아 보실 거고 발바닥 전체적으로 바닥을 밀어주듯이 마음을 편안하게 들어가세요. 자, 요가 동작은 완벽한 동작은 없습니다. 무조건 내 몸을 수련하듯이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에너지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시선 정면. 마시면서 손끝 위로 올라오세요. 자, 어깨 긴장 풀고 복부 수축. 내쉬며 손을 양옆으로 벌리시면서 배꼽, 가슴, 머리숱 내려줍니다. 마시면서 정면 바라보세요. 자, 정강이, 무릎, 허벅지, 척추를 곧게 피는 느낌으로 동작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내쉬면서 배꼽, 가슴, 머리숱, 우타나사나. 그대로 시선은 바닥을 바라봅니다. 무릎을 깊숙하게 구부리셔서 두 손바닥 바닥에. 자, 왼다리 뒤로 보내실 거고 오른다리 뒤로 보내줍니다. 먼저 견자세 들어가세요. 다리는 골반 넓이십니다. 새끼발가락과 뒤꿈치 일직선 만들어 주실 거고, 자, 손바닥 전체적으로 바닥을 꾹 미실 거야. 시선 편하게 배꼽 쪽 바라보실 거예요. 자, 손바닥과 발가락 쪽에 체중을 실어주실 때 손바닥 전체적으로 밀어주실 거고요. 새끼손가락과 새끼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실어지지 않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최대한 천천히 들어가세요. 어깨도 지그시 내리시며 여유로우신 분들은 꼬리뼈가 하늘 위로 보내듯이 훨씬 더 하체 쪽에서 오는 자극들이 더 깊어집니다. 호흡 계속 들어가세요. 자, 마지막 호흡 정리하시면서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세요.
자, 왼다리 뒤로 살짝 십 센티미터, 오른다리 뒤로 뒤꿈치를 들어주시면서 그대로 플랭크 판자 자세, 어깨 아래로 손목, 다리 골반 넓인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대로 무릎을 내리셔서 겨드랑이를 꼭 붙여주시고 팔꿈치는 뒤쪽으로 향하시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가슴을 넣어줍니다. 그대로 턱바닥에. 자, 무릎을 펴시며 괄약근 조이시고 내쉰 호흡에 어깨 지그시 내리시며 겨드랑이 붙여주시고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붙여줍니다. 부장갑. 여유로우신 분은 손으로 바닥을 더 미셔서 상체를 더 위로 올라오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허리가 절대로 깊숙하게 후구대시, 어, 불편하지 않도록만 들어가세요. 무조건 어깨를 내리셔야 돼요. 내쉬면서 내려줍니다. 자, 발끝 바닥이시면서요. 복근과 하체, 어, 팔의 힘으로 상체를 위로 쭉 올라오세요. 엉덩이 뒤꿈치 쪽, 이마 바닥에 호흡 정리. 원래는 지금 하시는 이 동작은 없는 동작이신데 제가 이제 센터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계속 이어가다 보면은 손목 쪽에 물이 힘들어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동작을 살짝만 넣었습니다. 손을 움켜쥐었다 반복하겠습니다. 팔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그렇죠. 자, 풀어졌으면 다시 한번 손바닥 바닥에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약간 어정쩡한 자세시죠? 자, 계속 발끝 바닥에. 자, 무릎 펴실 거야. Down dog 견제하세요. 어, 우리 회원님들이 생각했던 그 골반 넓이는, 어, 지금 벌리신 것보다 훨씬 더 이, 삼 센티미터 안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동작 들어가시면 훨씬 더 조-, 괜찮으실 거예요. 자, 어깨를 지그시 내리시면서 시선은 배꼽 쪽 바라보실 거고 손바닥 전체적으로 바닥 밀면서 새끼손가락과 새끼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실어지지 않습니다. 여유로우신 분들은 발가락도 살짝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호흡 들어가세요. 자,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시며 왼다리 손과 손 사이로 점프, 오른다리 가져옵니다. 두 다리를 모으세요. 음, 자세 정렬. 마시면서 정면 바라보세요. 어, 등 피는 거에 집중 들어가실 거야. 난이도 있게 들어, 들어가실 거고. 내쉬면서 배꼽 가슴 머리숱
우타나사나 폴더 동작. 평상시 때 허리가 뻐근하시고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동작은 수련할 때만 들어가실 거고요. 많이 하진 않겠습니다.
자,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셔서
마시면서 손을 양옆으로 올려오세요. 복근에 힘주시고 괄약근 조이고, 자, 머리 위에서 합장하시면서 어깨 힘 풀고 내쉬면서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좋아요. 시선 정면. 자, 잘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태양경배자세 A라는 동작이시고요. 오늘은 이 A 동작을 약간 제가 이제 손목이랑 그런 거 불편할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 휴식을 취하시면서 동작을 계속 오늘 그 동작만 반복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저처럼 자세는 꼭 안 바꾸셔도 괜찮으시고, 제가 자세를 바꾸는 이유는 회원님들이 그냥 여러 각도에서 좀 볼 수 있게끔. 이제 저랑 또 천천히 세 번만 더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타다아사나 기본 동작, 서서 하는 동작, 준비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정면 바라보시고 마시면 손끝 위로 약간만 더 빠르게 할게요. 내쉬며 손을 양옆으로, 어깨 힘 풀고 배꼽 가슴 머리 쓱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정면, 내쉬며 손바닥 바닥에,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뒤로,
아, 견자세 아도무카스바나. 자, 손바닥으로 전체 바닥을 밀어주시며 시선은 배꼽 쪽 바라보시고 어깨를 지그시 내려줍니다. 자, 이때 꼬리뼈를 뒤로 보내주듯이 에너지. 그대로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뒤꿈치를 살짝 드셔서 발가락 뒤쪽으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동하셔서 판자 자세에 들어가세요. 자, 복근 전신 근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플랭크. 마지막 호흡 정리 들어가실 거고요. 자, 무릎을 그대로 내리셔서 겨드랑이를 꽉 붙이세요. 팔꿈치 뒤로 보내주실 거고, 내쉰 호흡에 손과 손 사이로 가슴을 넣고 턱바닥에 무릎 펴셔서 괄약근 조이고 어깨 지그시 내려줍니다. 내쉬면서 부장가 들어가세요. 어깨를 무조건 내리셔야 돼요.
그대로 배꼽 가슴 머리숱 내려줍니다. 발끝 바닥에 손으로 바닥을 미실 때 복근과 팔의 힘, 엉덩이 뒤꿈치 쪽, 이마 바닥에 호흡 정리. 자, 손 움켜졌다 반복하겠습니다. 지금 동작은 제가 추가한 거예요. 자, 팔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그렇죠. 계속 손 움켜졌다 폈다 왔다 갔다. 다시 한번 손바닥 바닥에 엉덩이를 들고 다시 한번 다리 앞으로 움직이시면서 아도무카스바나 견자세. 호흡 들어가세요. 마지막 호흡 조절하시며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봅니다. 자, 오른다리 점프, 왼다리 점프 들어가세요. 두 다리를 모아줍니다. 마시면서 정면, 등을 피고 척추를 바르게 피는 거에 집중하세요. 난이도 있게 들어가세요. 내쉬면서 배꼽 가슴 머리숱.
우타나사나. 그대로 시선 바닥에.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자, 괄약근 조이고 복부 수축. 어깨 힘 푸시면서 시선은 손끝. 내쉬면서 타다사나 호흡 정리. 시선 정면, 마시면서 손끝 위로, 내쉬면서 손 양옆으로. 배꼽, 가슴, 머리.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손바닥 바닥, 무릎 왼다리 뒤로, 오른다리 뒤로.
견자세.
그대로 발끝을 뒤쪽에 십 센티미터 이동하셔서 플랭크, 반자, 자세. 계속 호흡은 깊게 유지하세요. 자, 그대로 무릎만 내려줍니다. 자, 겨드랑이를 붙일 거야. 팔꿈치 뒤쪽, 허리 누르지 않을 거예요. 복근의 힘. 손과 손 사이로 가슴 넣으세요. 턱바닥, 무릎 펴시고 괄약근 조이고 어깨 힘 푸시면 내쉰 호흡에 부장가.
팔꿈치는 꼭 완전히 안 피셔도 괜찮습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자, 내쉬면서 배꼽, 가슴, 머리순, 발끝 바닥에 복근과 팔의 힘 쭉 올라오실 거예요. 엉덩이 뒤꿈치 쪽. 다시 한번 손 움켜졌다 반복. 팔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한 번 더 손바닥 바닥입니다. 자, 엉덩이 위로 올라오실 거예요. 다리만 살짝 앞으로 보내셔서 다시 한번 견자세. 호흡 다섯 번 들어가세요. 마지막 호흡 정리하시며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세요. 손과 손 사이로 왼다리 점프, 오른다리 가져옵니다. 두 다리를 모으세요. 자세 정렬. 마시면서 정면, 척추를 바르게 피는 느낌으로 내쉬며 배꼽 가슴 머리순 우타나사나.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시며 손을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자, 복근의 힘, 괄약근도 조이며 머리 위에서 합장. 어깨 힘 풀고 내쉬는 호흡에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하세요. 그대로 시선 정면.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들어갈게요. 마시며 손끝 위로, 내쉬며 양옆으로 조금 더 빠르게 마시면서 시선 정면. 내쉬며 손바닥 바닥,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서 두 다리 뒤로 점프. 견자세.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내 뒤꿈치를 살짝만 십 센티미터 이동하실 거고 플랭크 판자 자세. 그렇죠. 그 상태에서 무릎만 내려놓으실 거예요. 자, 허리 절대로 후굴되지 않습니다. 손과 손 사이로 가슴을 넣으실 텐데 겨드랑이 서로 붙여주시고 팔꿈치 몸통 쪽에, 턱바닥에 무릎 피세요. 괄약근 조여줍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위로 올라오실 거야. 자, 무조건 어깨 움츠리지 않아. 무조건 어깨 내리실 거예요. 팔을 쭉 다 안 펴셔도 괜찮습니다. 무조건 자신의 몸에 맞춰서 내쉬면서 배꼽 가슴 머리순 발끝 바닥에 자, 복근과 팔, 에너지, 손으로 바닥 미셔야 돼. 자, 엉덩이 뒤꿈치 쪽. 이마 바닥에 호흡 정리, 손 움켜졌다 반복. 팔을 좌우로 왔다 갔다. 자, 손바닥 바닥 짚을 거예요. 엉덩이 들어주실 거고 무릎 펴줍니다. 견자세 들어가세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천천히 호흡. 최대한 마음 편안하게. 나는 다리가 안 펴지시는데 아, 괜찮아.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괜찮아. 무릎 구부리셔도 돼. 상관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는 내 몸을 느껴주시면 돼. 마지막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시선은 손과 손 사이. 그대로 아까 다리를 뒤로 점프했기 때문에 뒤꿈치를 살짝 드셔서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왔다 갔다 약간의 반동 이용해 주시며 손과 손 사이로 점프. 자세 정면 들어가세요. 마시면서 정면, 내쉬며 배꼽 가슴 머리 우타나사나. 시선은 바닥에, 복근과 힘 에너지 주셔서 위로 올라오세요. 괄약근 조이고 머리 위에 삽장, 어깨 힘 풀고 내쉬면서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수리아나 나마스카라 태양경배 자세는, 자세라는 A 동작을 한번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A 동작에서도 제가 약간 조금씩 추가한 동작들이 있어요. 이유는 어, 새로 어, 요가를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계속 이제 동작하다 보니까 많이들 손목 쪽을 많이 불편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휴식 시간 같은 걸 제가 좀 추가했습니다. 어, 다음에도 계속 요 이번 동작으로 계속 변형하시면서 다음 동작도 한번 배워볼게요. 오늘 수련 여기서 들어 마칠 거고요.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은 준비 운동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굉장히 몸이 편안해지고 가벼워지실 겁니다. 자, 가슴 앞에서 합장 들어가세요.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